돈 모으는 습관들을 모아 모아서 알려드리는 머니다람쥐입니다. 서울 직장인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기후동행카드 후불형이 출시되었는데요. 혹시 한 달에 한 번씩 지하철 개찰구에서 당황스러운 적 있지 않으셨어요? 선불형은 기간도 정해져 있고 금액도 정해져 있다 보니까 어제까지 잘 쓰다가 오늘 끝나는 줄 모르고 카드를 가지고 오면 통과가 안 돼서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하지만 후불형이 나오면 이제 그럴 걱정이 없어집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기후동행카드 후불형에 대해서 선불형과의 차이, 신청 방법, 그리고 제가 직접 다 비교해보고 추천드리는 카드 두 가지를 다 소개해드릴게요. 아직 머니다람쥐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옆에 다람쥐 눌러서 구독도 해주시고 밑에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후동행카드 선불형과 후불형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청구 시기입니다. 그동안 선불형은 내가 원하는 기간으로부터 삼십 일, 따릉이 탑승 여부도 미리 체크해서 금액을 냈었는데요. 앞으로 후불형은 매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 내가 이용한 만큼을 다음 달에 청구받습니다. 기존의 교통카드들이랑 똑같아져요. 그리고 더 좋아진 점은 내가 아무리 타도 한도까지만 나가는 건 똑같은데 반대로 적게 이용하면 적게 이용한 만큼만 청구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후불형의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요금입니다. 선불형은 청년 할인 기준으로 따릉이를 포함하지 않으면 오만 오천 원, 따릉이를 포함하면 오만 팔천 원 이렇게 금액이 딱딱 정해져 있었다면 앞으로 후불형은 이번 달이 며칠까지 있느냐에 따라서 그 일자별로 계산이 됩니다. 똑같이 삼십 일 기준으로는 오만 오천 원이 동일한데 하루가 더 많은 삼십일 일 기준으로는 약 오만 육천 원 정도를 내고 반대로 더 적은 이십팔 일에서 이십구 일은 약 이천 원에서 사천 원 더 저렴해집니다. 여기에 내가 덜 이용했다면 그만큼 더 더 낮게 청구될 수도 있겠죠. 세 번째 차이점은 모바일 태그 여부입니다. 물론 좋은 점들만 생기면 참 좋을 텐데 아쉬운 점도 한 가지가 있어요. 기존에 안드로이드 폰이신 분들은 모바일 티머니에 카드 등록하고 스마트폰으로 쉽게 태그를 하셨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실물 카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실물 카드로 태그를 해야지만 이 기후동행카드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정말 너무 궁금해서 오늘 다산콜센터에 직접 전화를 해봤더니 삼성페이에 등록해도 안 되고 오로지 실물 카드로만 태그를 해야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불형에서 후불형 넘어오시는 분들은 이 차이점도 꼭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쯤에서 나는 K패스 카드를 쓰고 있는데 기후동행카드 후불형이 나왔다고 해서 궁금해서 오신 분들도 계시죠. 내가 대중교통 이용요금이 얼마 이상이어야지 기후동행카드가 유리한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전 영상에서도 소개했지만 한 번 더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현재 청년 할인 받을 수 있는 만 삼십구 세 이하이신 분들은 할인받기 전 금액이 칠만 구천 원 이상이라면 기후동행카드로 넘어오시는 게 유리하고요. 만 사십 세 이상으로 일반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약 칠만 원 이상 나오고 계신다면 기후동행카드로 넘어오시는 게 유리합니다. 참고로 K패스 카드는 더 경기패스와 인천패스를 제외하고는 만 서른네 세까지만 청년 할인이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 기후동행 카드는 만 서른아홉 세까지니까 이 나이대에 딱 걸쳐 있으신 분들도 잘 참고해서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후동행카드 후불형 어떻게 신청할까요? 일단 카드사별로 나와 있는 기후동행 카드들 중에서 나에게 가장 유리하다고 판단되는 카드를 발급받아주세요. 그리고 발급받은 카드를 티머니 카드앤페이 홈페이지에 꼭꼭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등록을 하지 않으면 기후동행 카드의 월 부담 한도를 적용받을 수 없다고 하니까 카드를 받는 즉시 바로 등록까지 해주세요. 아직 출시되지 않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카드와 우리카드를 제외하고 현재 출시되어 있는 아홉 가지 카드를 제가 다 비교를 해봤는데요. 일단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기후동행 카드 때문에 신용카드를 발급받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카드사의 캐시백 프로모션도 잘 알고 있고 혜택 좋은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피킹률도 정말 잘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기후동행 카드의 신용카드들 중에서는 딱히 마음에 드는 카드는 발견하지 못했고요. 체크카드들 중에서는 제가 딱 두 카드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 기후동행 체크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전월 실적이 십만 원인데 그 중에 대중교통 이용요금이 포함이 돼서 이 요금을 다 쓰고 난 나머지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만 채워도 실적 달성이 매우 쉽습니다. 월 할인 한도도 오천 원이라서 체크카드들 중에서 두 번째로 높았어요. 편의점, 서점, 베이커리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만 원 이상 결제하고 천 원씩 최대 다섯 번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추천 카드는 케이비국민은행의 기후동행 체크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전월 실적이 이십만 원이라서 조금 더 높지만 대신에 이용 실적 제외 대상에 공과금과 관리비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주요 혜택 중에 하나가 올리브영 오 퍼센트 할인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라면 이 카드로 공과금과 관리비를 내고 나머지 잔여 한도는 매월 올리브영이 있는 올영세일이나 올영데이 있잖아요. 그 행사날에 올리브영 가서 잔여 실적을 채우고 월 최대 할인 한도인 사천 원까지 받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소비 패턴에 맞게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삼십일부터는 경기도 고양시와 과천시까지 기후동행 카드의 범위가 확대되니까 이 고양시와 과천시에 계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교통비 절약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상 머니다람쥐였습니다. 여러분 안녕!